본 채널은 미국, 캐나다 현지 유치원 수업에서 하는 활동을 소개합니다. 본 활동은 영어가 익숙하거나 혹은 칠 세나 초등학생들, 단순한 산수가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 맞추어서 생각을 하고 숫자를 익힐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을 위한 활동입니다. 본 활동은 기본적으로 영어로 주문을 하고 다양한 상황에 맞추어서 음식을 주문해야 합니다. 수학적인 사고에 초점이 맞추어진 활동입니다. 준비물은 하루영 활동지, 네이버 카페에서 회원가입 없이 바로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. 색연필이나 연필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활동지를 프린트해 주세요. 첫 페이지와 둘째 페이지 같은 경우는 양면으로 이렇게 프린트해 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메뉴판으로 사용할 예정이고요. 삼 페이지, 사 페이지는 잘라서 사용할 거기 때문에 단면으로 프린트해 주시면 됩니다. 이번 같은 경우에는 사 페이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첫 페이지와 두 번째 페이지 메뉴를 가지고 엄마와 아이가 함께 주문하는 role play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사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요. 저처럼 이렇게 잘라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엄마가 먼저 주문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이 같은 경우는 영어로 주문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한국어로 주문하셔도 됩니다. I'm ready to order. 엄마가 한번 주문해 볼 테니까 얼마가 나오는지 알려줘. I'd like to have one chicken, one soup, one salad, one juice, and one cookie. How much in total? 전부 얼마인가요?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. 이 이후에는 아이가 암산할 수 있도록 합니다. 혹은 이 주문서에 직접 적어도 되고요. 육, six dollars, four dollars, one, three, five. 아이가 주문을 받고 계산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총 십구 달러네요. nineteen dollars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아이가 암산을 잘한다면 좀 더 다양한 상황을 주고 아이가 암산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예를 들어서 하루에 이십 달러밖에 없는데 아침, 점심, 저녁을 다 먹어야 되면 뭘 살래? 이런 경우에는 한글로 이야기해 주셔도 되고요. 만약에 어머니가 영어를 잘 하실 수 있다면 You only have twenty dollars for your breakfast, lunch, and dinner for an entire day. What will you get? 이런 식으로 영어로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. 이 주문서를 보고 주문할 수 있게 하면 되고요. 아이의 생각을 한번 물어봐 주시면 됩니다. 아침에 뭐 먹을래? Salad and juice for breakfast, soup and cookie for lunch, and fried chicken for dinner. 이 외에는 더 다양한 상황을 이야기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You only have ten dollars. What will you have? 이런 식으로 다양한 상황을 제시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자녀와 함께 즐겁게 활동하세요.